아, 여러분과 함께 여름을 함께 보내고 싶은데 보낼 수 있을까? 음, 너무 슬프다. 몸 관리는 잘하고 있어요. 저도 비온도 하고 갈 거예요. 어, 어디 <laughs> 뭘 뭐든 그냥 비. 아, 나 너무너무 보고 싶죠. 맨날 맨날 보고 싶지. 보고 싶어도 보고 싶지. 여름엔 되게 잘 됐다. 내가 있으면 원래 너무 따뜻하잖아요, 마음이. 근데 이번 여름은 더울 거예요. 내가 없어서 오히려 되게 나을 수도 있어. 왜?